당신이 눈을 떴을 때 주변의 풍경이 반세기 후의 미래로 바뀌어 있다면 당신은 무엇을 가장 먼저 의심하시겠습니까? 이천육 년 우크라이나 키이우 천구백오십팔 년에서 왔다고 주장하는 한 남자가 나타났습니다. 이천육 년 사월 이십삼 일 우크라이나의 수도 키이우의 거리는 여느 때와 다름없이 분주했습니다. 하지만 그 평범한 군중 속에서 마치 흑백 영화에서 튀어나온 듯한 이질적인 차림새의 한 남자가 경찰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낡은 구식 정장, 촌스러운 가죽 가방, 그리고 목에 걸린 기묘한 형태의 카메라. 그의 이름은 세르게이 포노마렌코. 그는 주위를 두리번거리며 마치 외계 행성에 불시착한 우주인처럼 극도의 혼란과 공포를 느끼고 있었습니다. 경찰이 다가와 신분증을 요구했을 때 그가 내민 것은 소비에트 연방 시절, 즉 천구백오십 년대에나 통용되던 콤소몰 공산주의 청년 동맹 신분증이었습니다. 놀랍게도 그 신분증에 적힌 발급 연도는 천구백오십육 년이었으며 그의 생년월일은 천구백삼십이 년으로 기재되어 있었습니다. 수학적으로 계산한다면 그는 당시 칠십사 세의 노인이어야 마땅했습니다. 그러나 경찰들 눈앞에 서 있는 남자는 갓 이십 대를 넘긴 듯한 팽팽한 피부와 맑은 눈동자를 가진 청년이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코스프레나 장난이었을까요? 경찰은 그를 즉시 정신병원으로 이송하여 심리학자 파블로 쿠트리코프 박사에게 인계했습니다. 박사의 진료실에서 세르게이는 믿기 힘든 이야기를 털어놓았습니다. 저는 조금 전까지 천구백오십팔 년의 거리를 걷고 있었습니다. 약혼녀 발렌티나와 사진을 찍고 있었는데 하늘에서 종 모양의 이상한 비행 물체를 목격했습니다. 그 물체를 카메라로 찍으려는 순간 정신을 잃었고 눈을 떠보니 이곳이었습니다. 박사는 그의 말이 망상이라고 치부하려 했으나 세르게이가 소지하고 있던 물건들이 너무나도 완벽한 천구백오십 년대의 진품이라는 사실에 전율을 느꼈습니다. 옷의 섬유 재질, 신분증의 잉크 상태, 가죽 가방의 냄새까지 모든 것이 금방 백화점에서 산 새 것처럼 보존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현재까지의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설명하지만 모든 내용이 백 퍼센트 확정된 진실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그가 가진 물건들이 위조된 것이 아니라는 전문가들의 일 차 감정 결과는 이 사건을 단순한 해프닝으로 넘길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과연 천구백삼십이 년생인 그가 어떻게 이천육 년에 이십 대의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었을까요? 당신은 시간의 균열을 믿으십니까? 세르게이의 주장을 입증할 유일한 단서는 그가 목에 걸고 있던 낡은 카메라였습니다. 일본제 야시마 플렉스 모델. 카메라 전문가들은 경악했습니다. 이 모델은 천구백오십 년대에 소량 생산되었다가 단종된 희귀품이었으며 현재는 박물관에서나 볼 수 있는 물건이었기 때문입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카메라 안에 들어있던 필름이었습니다. 롤필름의 제조사는 스베마였는데 이 규격의 필름은 천구백칠십 년대에 이미 생산이 중단된 상태였습니다. 만약 이 필름이 오십 년 동안 카메라 안에 방치되어 있었다면 화학 반응으로 인해 이미 못쓰게 되었거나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훼손되었어야 정상입니다. 하지만 필름의 상태는 방금 포장을 뜯은 것처럼 완벽했습니다. 쿠트리코프 박사는 사진 전문가 바딘 포이즈너를 초빙해 현상을 의뢰했습니다. 포이즈너는 필름이 손상될까 봐 극도로 조심하며 암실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방식의 현상액을 어렵게 구해야만 했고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수작업으로 필름을 현상했습니다. 현상액 냄새가 진동하는 암실에서 인화지 위에 서서히 상이 맺히기 시작했을 때 포이즈너의 손은 떨리고 있었습니다. 인화된 사진들은 조작의 흔적이 전혀 없는 원본 그 자체였습니다. 사진 속 풍경은 명백한 천구백오십팔 년의 키이우였습니다. 지금은 고층 빌딩이 들어선 자리에 오십 년대 식 건물들이 늘어서 있었고 거리의 자동차, 사람들의 옷차림, 간판의 글씨체까지 모든 것이 완벽한 과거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진들 속에는 세르게이 본인이 입고 있는 것과 옷을 입은 채 젊은 여성과 다정하게 웃고 있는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왜 필름은 오십 년의 세월을 뛰어넘어 열화되지 않았을까요? 물리학적으로 시간 여행을 했을 때 물질의 화학적 상태가 보존된다는 법칙이라도 존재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누군가 아주 정교하게 천구백오십 년대의 필름을 구해서 조작한 것일까요? 이 사진들 속에 숨겨진 결정적인 단서가 하나 더 있었습니다. 세르게이가 마지막 기억이라고 주장했던 하늘에 떠있는 미확인 비행 물체의 사진이었습니다. 그 사진은 이 모든 미스터리를 풀 열쇠가 될 수 있을까요? 현상된 사진 중 마지막 컷, 그것은 세르게이의 증언을 뒷받침하는 결정적인 증거였습니다. 흐릿한 흑백 사진 속 키이우의 하늘에는 분명 거대하고 기이한 종 모양의 비행 물체가 선명하게 찍혀 있었습니다. 렌즈의 플레어나 빛 반사로 치부하기에는 물체의 윤곽이 너무나 뚜렷했고 입체감이 살아있었습니다. 세르게이는 이 물체를 찍는 순간 강렬한 빛과 함께 의식을 잃었고 깨어나 보니 이천육 년이었다고 일관되게 주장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사진의 피사체가 합성이 아니라고 분석했습니다. 만약 이것이 조작이라면 천구백오십 년대의 배경에 이천육 년의 기술로 만든 UFO를 합성한 뒤 다시 천구백오십 년대 필름에 옮겨 담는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공정을 거쳐야 합니다. 심리학자 쿠트리코프 박사는 혼란에 빠졌습니다. 그는 세르게이가 정신질환을 앓고 있다고 믿고 싶었지만 눈앞의 물증들은 그가 진짜 시간 여행자일지도 모른다는 가능성을 가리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박사는 세르게이와의 면담 내용을 녹음하고 기록하며 이 현상을 과학적으로 해석해보려 노력했습니다.
현재까지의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설명하지만 모든 내용이 백 퍼센트 확정된 진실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에 따르면 중력이 시공간을 휘게 만들 수 있고 웜홀과 같은 통로가 존재한다면 시간 여행이 이론적으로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어쩌면 그 UFO가 강력한 중력장을 발생시켜 일시적인 웜홀을 열었고 세르게이가 그 틈으로 빨려 들어온 것은 아닐까요? 하지만 이 모든 가설을 비웃기라도 하듯 사건은 더욱 기괴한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이천육 년 사월 이십오일 세르게이는 병실에서 감쪽같이 사라졌습니다. 그의 병실은 외부에서 잠겨 있었고 창문에는 쇠창살이 단단히 고정되어 있었습니다. 씨씨티비에는 그가 방으로 들어가는 모습만 찍혀 있을 뿐 나오는 모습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마치 연기처럼 증발한 것입니다. 그가 사라진 방 안에는 그 어떤 침입이나 탈출의 흔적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쇠창살은 멀쩡했고 문은 잠겨 있었으며 천장이나 바닥에도 틈은 없었습니다. 그는 다시 천구백오십팔 년으로 돌아간 것일까요? 아니면 제삼의 공간으로 이동한 것일까요? 이 밀실 실종 사건은 수사관들을 미궁 속으로 빠뜨렸습니다. 세르게이가 사라진 후 경찰과 박사는 사진 속의 젊은 여성 발렌티나 쿨릭을 찾아 나섰습니다. 만약 세르게이의 말이 사실이라면 그녀는 이천육 년 현재 칠십 대 노인이 되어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놀랍게도 수사팀은 실제 존재하는 인물 발렌티나를 찾아냈습니다. 그녀는 백발이 성성한 할머니가 되어 있었지만 세르게이가 가지고 있던 사진 속의 여성과 이목구비가 정확히 일치했습니다. 그녀에게 세르게이의 사진을 보여주자 그녀는 눈물을 흘리며 내 약혼자가 맞다고 확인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충격적인 이야기를 털어놓았습니다. 천구백오십팔 년 그날 세르게이가 잠시 사라졌다가 며칠 뒤에 다시 나타났는데 횡설수설하며 미래를 보고 왔다는 이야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가 미쳤다고 생각했지만 그는 미래의 기술이라며 전자레인지나 휴대폰 같은 기기들을 그림으로 그려 설명하곤 했다고 합니다. 더욱 소름 끼치는 것은 발렌티나가 꺼내 보여준 앨범이었습니다. 그곳에는 늙은 세르게이의 사진 한 장이 꽂혀 있었습니다. 사진 뒷면에는 이천오십 년 사월 세르게이가라는 글귀가 적혀 있었습니다. 사진 속 세르게이는 백발의 노인이 된 모습이었지만 배경으로 보이는 도시는 이천육 년보다 훨씬 더 발전한 마치 에스에프 영화 속 미래 도시 같은 키이우의 스카이라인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발렌티나의 주장에 따르면 세르게이는 천구백칠십 년대에 다시 한번 실종되었고 그 후로 영영 돌아오지 않았는데 어느 날 우편으로 이 사진이 배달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가 이천육 년에서 병원을 탈출해 다시 과거로 돌아갔다가 천구백칠십 년대에 다시 이천오십 년으로 시간여행을 했다는 뜻일까요? 아니면 이 모든 것이 누군가에 의해 치밀하게 기획된 각본일까요? 사진 속 미래 도시는 정말 이천오십 년의 키이우일까요? 하지만 여기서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만약 그가 이천오십 년까지 생존해서 사진을 보냈다면 그는 백 살이 넘은 나이여야 합니다.
사진 속의 인물은 노인이긴 했지만 백 세라고 하기엔 정정해 보였습니다. 시간 여행을 할 때마다 신체 나이가 다르게 적용되는 것일까요? 이 기이한 사건은 우크라이나의 티비 프로그램 외계인 시리즈를 통해 세상에 널리 알려졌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사건을 인류 역사상 가장 명확한 시간 여행의 증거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회의론자들과 팩트체커들은 이 사건이 해당 티비 프로그램의 모큐멘터리 페이크 다큐 형식의 재현 재구성일 가능성을 제기합니다. 실제로 사용된 사진 중 일부는 합성의 흔적이 의심된다는 분석도 존재하며 천구백오십 년대 복장을 한 세르게이의 모습이 당시 패션과는 미묘하게 다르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또한 세르게이 포노마렌코라는 인물의 공식적인 출생 기록이나 실종 기록이 관공서 문서로 명확히 검증된 바가 없다는 점도 의심스러운 대목입니다. 현재까지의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설명하지만 모든 내용이 백 퍼센트 확정된 진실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이야기가 전 세계적으로 끊임없이 회자되는 이유는 시간 여행이라는 소재가 주는 원초적인 호기심과 만약 사실이라면 이라는 전율 때문일 것입니다. 과학계에서는 닫힌 시간 곡선이나 다중우주론을 통해 이론적인 시간 여행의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습니다. 스티븐 호킹 박사조차 미래에서 온 시간 여행자를 위한 파티를 열고 아무도 오지 않았음을 증명하며 역설적으로 그 가능성을 탐구하기도 했습니다. 세르게이 사건이 정교한 조작이든 설명할 수 없는 초자연적 현상이든 간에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은 묵직합니다. 시간은 과연 과거에서 미래로만 흐르는 직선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알지 못하는 굴곡진 차원의 미로일까요? 어쩌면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곁을 스쳐 지나가는 누군가는 오십 년 전의 과거에서 혹은 오십 년 후의 미래에서 온 방랑자일지도 모릅니다. 당신이 가진 낡은 앨범 속 낯선 배경에 서 있는 누군가를 다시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십시오. 그곳에 시간의 비밀이 숨겨져 있을지 모릅니다.